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의 별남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아이폰을 사용해보면서 굉장히 불편했던 점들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이폰의 단점 worst 5 함께 하시죠. 아이폰의 단점 그 첫 번째는 바로 고가의 수리비입니다. 아이폰을 제가 얼마 전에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를 거의 150만원 넘는 돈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 굉장히 비싼 돈을 주고 구매한 만큼 아껴서 써야겠죠? 또 케이스를 또 좋은 걸 샀습니다. 그 케이스 값만 또 한 4만원이에요. 우리가 핸드폰이 고장이 났을 때 예를 들어 액정이 나갔다던가 이럴 때는 뭐 한 거의 40만원에 가까운 돈을 주지 않으면 고칠 수가 없어요. 애플 정품 애플 코리아에 가서 고쳐도 그 정도 금액이고 사설에 가서 맡긴다고 하셔도 큰 폭의 디스카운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사설에다 맡기면 이 디스플레이를 열어버리면은 애플에서는 더 이상 책임을 져주지 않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에요. 근데 이거를 보완하려면은 애플케어라는 애플에서 주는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이 보험도 가입하는데 거의 20만원 돈 가까이를 줘야 된다고 합니다. 물론 가입을 하면 혜택은 좋다고 해요. 그렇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핸드폰 가격도 벌써 150만원이 넘죠? 거기에 초반에 페이해야 될 돈이 20만원이 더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럼 벌써 핸드폰 하나에 거의 180만원 되는 돈을 주고 장만하시는 꼴이에요. 저는 이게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핸드폰은 결국 나를 도와주는 삶의 도구지 제가 얘를 보살피는 무슨 유모는 아니잖아요. 아이폰의 단점 그 두 번째는 바로 내부 구성품이 너무 부실하다는 겁니다. 자, 아이폰은 굉장히 비싼 핸드폰이죠. 얼마 전에 샀는데 아이폰 XS 맥스 이 가격은 저는 158만원 주고 샀습니다. 말도 안 되죠? 거기를 이렇게 샀는데 거기에 들어간 구성품이라고는 꼴랑 5W짜리 충전기, 거기에 젠더마저 빠져버린 이어폰, 이게 다예요. <laughs> 어이가 없죠? 문제가 되는 게 비교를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이번 갤럭시 S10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고속 충전기는 탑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번에는 추가 사은품까지 구성을 해가지고 갤럭시 버즈까지도 준다고 해요. 물론 애플한테 그 정도를 바라는 건 아니지만 좀 더 최소한의 성의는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를 더 빨아먹으려는 속셈으로밖에 안 보여요. 아이폰의 단점 그 세 번째는 바로 셀카 보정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브랜드의 갤럭시나 LG폰 같은 거를 보면은 기본 카메라 앱에 얼굴 보정 기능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반대로 아이폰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얼굴 보정 기능을 넣어준 적이 없습니다. 물론 아이폰 8 플러스의 듀얼 카메라부터는 셀카 보정 기능이 아니라 여러 가지 스튜디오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은 추가가 되었지만 전혀 얼굴에 약간 보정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은 전혀 추가되지 않았어요. 뭔가 이걸로 셀카를 찍으면은 얼굴이 무척 흉합니다. 현타가 제대로 와요. 물론 셀카 앱들이 많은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셀카 앱을 썼을 때는 이 아이폰의 훌륭한 카메라를 100% 활용할 수 없다는 것 같다는 점입니다. 스노우나 뭐 여러 가지 소다 같은 이런 좋은 셀피 앱들이 있죠.
근데 그런 걸로 찍으면은 뭔가 내가 원래 카메라 앱으로 썼을 때보다는 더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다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게 제 감일 수도 있고 사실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체적으로 셀카 보정 기능을 조금 넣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이폰의 단점 그 네 번째는 바로 애플페이도 안 되고 삼성페이도 안 된다는 점입니다. 요새는 굉장히 스마트한 시대죠. 하루쯤은 지갑이 없어도 살 수 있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아무튼 저는 이제 미국에서부터 아이폰을 써왔었는데 애플페이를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한 사람으로서 지금 너무너무 답답합니다. 거기다가 삼성페이도 지원을 안 해요. 근데 이 애플페이나 삼성페이나 이게 얼마나 편리한 결제 시스템이냐면은 핸드폰 안에 인증해 놓은 카드만 넣어 놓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그냥 핸드폰만 갖다 대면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지문인식이면 그냥 지문인식 갖다만 대기만 해도 돼요. 거기다가 Face ID면 얼굴만 갖다 대면 바로 결제가 돼요. 이 정도로 편리하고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시스템을 한국에서는 지금 쓸 수가 없습니다. 특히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아이폰의 단점 다섯 번째는 바로 확장 슬롯이 없다는 점입니다. 안드로이드 기기나 갤럭시를 오랫동안 쓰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다 SD카드 확장 슬롯이 있어서 얼마든지 개인이 원하는 만큼 용량을 늘려서 쓸 수 있었습니다. 사진을 많이 찍고 싶거나 많이 갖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다가 보관하셔서 보시면 돼요. 하지만 애플에서 그런 거 없죠. 그냥 용량이 큰 거를 선택하지 않으면은 절대 늘릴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무척 화가 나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저는 128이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128은 없냐라고 했더니 64기가 다음에는 바로 256이라고 합니다. 근데 가격 차이도 어마어마해요. 이미 비싼 핸드폰에 가격 차이가 더 나니까 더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64를 샀습니다. 아주 애플의 과감한 128기가 삭제는 묘수 같아요. 굉장해요. 뇌정지가 와버렸어요. 바로 그걸 듣는 순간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갤럭시 같은 경우는 공인인증서를 PC에서 복사를 하면은 어떠한 어플을 쓰더라도 모든 기기의 모든 어플에서 제대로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아이폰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국민은행이면 국민은행, 뭐 증권사면 증권사 이렇게 다 개별적으로 스마트 공인인증서를 복사해주지 않으면은 작동을 안 합니다. 굉장히 불편한 이유 중에 하나로 또 꼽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이폰의 이런저런 단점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을 쓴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확실하게 존재하는 이런 단점들이 있어요. 애플이 조금만 더 신경을 써줬으면 하는 기분이에요. 이렇게 비싼 핸드폰을 팔면서 이런 사소한 부분들은 좀 더 챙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지만 굉장히 훌륭한 기계임에는 말할 여지가 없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사진도 굉장히 훌륭하고 뭐 여러 가지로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고 그 애플의 감성 다 담아있는 굉장히 좋은 핸드폰은 맞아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는 좀 개선돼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더 열혈 앱등이 짓 할게요. <laughs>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클릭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